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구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을 포함해 에어팟 프로 이 세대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팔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애플워치 시리즈 팔과 에어팟 프로 이 세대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구월 애플 이벤트가 애플을 통해 공식적으로 teasing되었습니다. 기존에 유출됐던 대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구월 칠일 수요일에 진행되며 우리나라 시간으로 구월 팔일 새벽 두 시에 진행되고 이천이십 년 이후로 사전 녹화가 아닌 대면 이벤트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애플 이벤트를 통해서 에어팟 프로 이 세대도 함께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이티 매체 맥루머스에 따르면 이번 에어팟 프로 이 세대에서는 블루투스 오 점 이를 지원할 수도 있다고 하며, 이를 통해서 배터리 소모가 적은 블루투스 엘이를 지원할 수도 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또한 애플워치 팔 같은 경우 어떠한 색상이 출시되는지에 대해서 아이티유츠가 슈림프 에프프로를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 슈림프에 따르면 이번 워치 팔 알루미늄 모델에서는 시리즈 세븐보다 색상 선택지가 더 줄 것이고 미드나잇와 Starlight, Product Red 그리고 실버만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출시됐던 그린과 블루는 삭제되고 실버 색상이 새롭게 추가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스테인리스 스틸에서는 그래파이트와 실버, 골드가 출시되고 티타늄 소재가 사용된 애플워치 팔 프로형 모델에서는 스페이스 블랙과 내추럴 티타늄 색상 옵션만 존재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구월 애플 이벤트는 미국 기준으로 구월 칠일에 진행되는 것으로 보아 기존에 유출됐던 대로 일 차 출시국 기준으로 구월 십육일에 정식 출시될 것으로 보이며, 국내 같은 경우 일 점 오 차 정도로 구월 말 정도에 정식 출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전에 이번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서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 다크 퍼플 색상이 공식 색상으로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슈림프 에프프로도 퍼플 색상이 이번 아이폰 십사 라인업의 공식 색상이 될 것이라는 듯한 암시하는 내용을 트윗하였고, 중국 웨이보에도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 더미들이 유출되었는데, 해당 더미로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의 다크 퍼플은 어떠한 느낌의 다크 퍼플이 될지 쉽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밝은 퍼플보단 꽤 다크한 퍼플 느낌이 나며, 이전 아이폰 십이 프로에서 공식 색상이었던 퍼시픽 블루에서 퍼플로 바꾼 듯한 느낌의 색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에서 실제로 실행된 iOS 스크린샷이 슈림프를 통해 유출이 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펀치홀로 인해 상단바에 있던 아이콘들의 위치가 조금 내려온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고, 트위터 유저 나크리움을 통해 아이폰 십사 프로의 자세한 베젤 크기, 펀치홀 크기, 그리고 인덕션 카메라 크기를 확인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해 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구월에 공개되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의 통신사 사전 예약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 관하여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삼성과 달리 사전 예약 사은품이 없지만 우주폰에서 사전 예약 시 에어팟 프로와 같은 사은품을 제공받거나 최대 삼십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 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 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